예, 하나님 말씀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천이백사십삼 페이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
하나도 못 해가지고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찾으셨으면 한 절이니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 헌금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 좋은 주일날 맞이하여 주님의 전에 나올 때에 저희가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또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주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또 추수감사 헌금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모든 헌금을 주님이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귀한 곳에 잘 사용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손길마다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주께서 필요하신 대로 놀랍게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요. 오늘 삼 부에 이렇게 연합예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예, 다시 한번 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그 정치라는 게 그런 속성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 사람이 얼마나 올바르냐, 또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 뭐 그런 것도 물론 그 평가의 기준이 됩니다만, 제일차적인 평가는 그 사람이 내 편이냐, 그 사람이 내가 권력을 잡는데 도움이 되느냐, 뭐 이런 걸 가지고 많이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그렇고 또 고대에도 역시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이 다니엘은 입지전적인 인물 아닙니까? 그 당시에 가장 막강하다고 하는 그 바벨론에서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끌려간 그러한 신분이었는데 그가 그 느부갓네살이 통치하고 있을 때 모든 도를 다스리는 그 통치자 그 위치까지 올라가고 모든 박사들의 그 우두머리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또 벨사살 왕 때는 나라를 다스리는 세 번째 치리자가 됩니다. 아, 그런데 이 바벨론이 망합니다. 바벨론이 망하고 난 다음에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일어섰는데, 어, 그, 그러면은 당연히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데 이 메대에서도 그 대단한 지위까지 오릅니다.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더군다나 이 다리오 왕이 얼마나 그 다니엘을 마음에 들어 했는지, 얼마나 일을 잘했는지 이 다니엘을 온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그 벼슬을 주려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제이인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니엘의 그 정적들이 그것을 가만히 그 내버려 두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이 다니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데요. 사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아멘. 이 털어서 여러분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아, 그런 말이 있잖아요. 가만히 있을 때는 모릅니다. 그런데 툭툭툭툭툭 이렇게 털다 보면은 언젠가 그 먼지가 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 고관 대작들이 모든 정보력을 동원해서 그 다니엘의 주변을 이잡듯이 샅샅이 뒤지는데도 불구하고 다니엘에게 아무런 흠, 아무런 허물, 아무런 그릇됨을 찾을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깨끗해도 너무너무나 깨끗하고 뇌물 하나 받은 것 없고 권력을 부당하게 사용한 적이 없고 사생활도 깨끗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얼마나 부럽습니까? 누군가 우리를 이렇게 그, 어, 털어가지고 그 먼지가 나게 되면은, 아우, 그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디 있냐고 하면서 이제 우리가 그 자기를 합리화할 것이 아니라 막 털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먼지가 안 나네? 어찌된 일이지? 하면서 턴 사람을 당황하게 만드는 그러한 거룩한 백성들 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먼지 하나 나지 않으면은 그런 다니엘을 존경하고, 아, 역시 그 다리오 왕이 선견지명이 있으시구나 이러면서 그 인정을 해줘야 할 텐데 없던 먼지도 이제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이 다니엘이 우리 편이 아니고 이 다니엘이 메대 민족이 아니기 때문에 끌어내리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유심히 살펴보니까 다니엘에게 약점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 약점이 뭐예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발견을 해가지고 바로 이거다, 이걸 가지고 다니엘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왕에게 가서 이제 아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왕이시여, 그 만수무강하시옵소서. 온 우리 신하들이 왕을 얼마나 사랑하고 존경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법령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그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신에게는 절하지도 말고 기도하지도 마-, 않는 그런 법령을 이렇게 반포를 하시옵소서. 오직 왕에게만 경배하는 그런 법을 만드시옵소서. 그리고 그 법을 어기는 자는 굶주린 사자굴에 집어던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가서 아부를 합니다. 여러분이 왕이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좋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습니까? 저렇게 이제 해주는 왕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다리오 왕은 홀딱 넘어갑니다. 아, 그래. 그건 너무너무 좋은 거다. 이제 모든 백성이, 모든 신하들이 삼십 일 동안은 나만을 경배하도록 꽝 하고 도, 옥새의 도장을 그 찍어줍니다. 이제 우리가 읽은 구절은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그 다니엘의 반응이에요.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이제 다니엘은 그 선택의 기로에 놓인 거 아닙니까? 지금 쏟아지는 소낙비를 피할 것인가 맞을 것인가? 게, 기도를 한 달 동안 쉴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 기도를 하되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할 것인가 아니면 창문을 닫아놓고 몰래 기도할 것인가? 이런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는데요. 무엇을 선택합니까? 계속 기도하기로 선택을 하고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하기로 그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 에스더서에 보면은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면서 내가 죽으면 뭐 하리라? 죽으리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니, 예, 다니엘도 나가는데요. 내가 사자굴에 던져져서 그 사자의 밥이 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를 쉴 수 없다. 내가 비록 그 왕의 명령 때문에 또는 정적들의 흉계 때문에 내가 문 닫고 내가 기도하지 않겠다. 비겁하게 내가 기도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이제 다니엘이 하루 그 세 번씩 기도를 하는데요. 제가 오늘 살펴보고 싶은 것은 다니엘의 기도가 아니라 기도 뒤에 나오는 말인데요. 이렇게 다니엘이 기도를 합니다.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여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기도를 했다는 건 안 나와 있잖아요. 평상시에 기도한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니엘이 기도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이, 이러한 특별한 그 상황에서 정적들이 자기를 위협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러한 위협에서 보호해달라고 뭐 기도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위기 가운데 기도한다. 이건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이해가 잘 안 되는 건 뭐냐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다음에 나온 말이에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기도 이해가 되잖아요. 근데 감사 이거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다리오 왕이 자기를 아주 높여가지고 이제 그 메대를 다스리는 두 번째 그 자리로 어, 진급했을 때 이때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제이 권력자가 됐을 때 감사하였더라. 이것은 쉽게 이해가 되는데 근데 지금은 그 정반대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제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또 기도하는 것 때문에 그 잘못하면 이 기도가 끝나면은 끌려가가지고 그 사자굴에 그 집어 던져지는 그러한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도 뭐 했다고 나옵니까? 감사했다고 나옵니다. 감사하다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야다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감사하다, 또 하나는 찬양하다. 이 지금 다니엘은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 다니엘의 신앙, 이런 다니엘의 배짱, 이것이 어디에서 나온 걸까? 따라서 한번 하시겠습니까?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지금 이 다니엘의 감사와 찬양은 갑자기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박한 상황에서 감사가 나오고 그 절박한 상황에서 찬양이 튀어나오고 이럴 수 있었던 것은 평상시에 다니엘이 감사의 사람, 평상시에 다니엘이 찬양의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제 오늘 우리가 그 손양원 목사님 드라마를 봤지 않습니까? 이 드라마에는 등장을 않지만은 이 동인이 동신이의 동생이 있어요. 여동생. 손동희 권사님이라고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이 손동희 권사님이 계시는데 이분이 나의 아버지 손양원 목사 이런 책을 썼어요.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도 비슷한 것을 깨달았는데요. 이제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의 큰 아들, 둘째 아들 동인이와 동신이를 죽인 원수와 같은 그 안재선 씨를 아들로 삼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이런 용서가 진짜 이게, 이게, 이게 가능한 일인가? 어떻게 이런 사랑이 가능한가? 어떻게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아홉 가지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 표현할 수 있는가?
제가 깨달은 것은요, 동인이와 동신이가 죽고 난 다음에 그 마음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동인이와 동신이가 죽고 난 다음에 내 원수를 사랑해라, 이 말씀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를 악물고 그 안재선 씨를 사랑하고 아들 삼은 것이 아니고요. 이미 손 목사님 안에는 사랑이 충만해 있었다는 거예요. 이미 손 목사님 안에는 감사가 충만해 있었다는 거예요. 없던 사랑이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고요. 없던 감사가 갑자기 솟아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손 목사님은 그 드라마에도 나왔지만은 여수 애양원이라고 하는 그 나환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거기에서 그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들을 섬기는 그러한 일을 했는데, 제가 그 책에 보니까 손 목사님께서 부르셨다고 하는 그 자작 노래가 소개가 돼 있어요. 제가 좀 길지만은 몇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여, 나로 하여금 애양원을 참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들을 사랑하신 같은 사랑을 주시옵소서. 이들은 세상에서 버림을 당한 자들이었고 부모와 형제의 사랑에서 떠난 자들이었고 세상 모든 인간들이 다 싫어하여 꺼리는 자들이오나 오 주여, 그래도 나는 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오 주여, 나는 이들을 사랑하되 나의 부모와 형제와 처자보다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라리 내 몸이 저들과 같이 추한 지경에 빠질지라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만약 저들과 같이 된다면 그들과 함께 기뻐하며 일생을 같이 넘기려 하오니 주께서 이들을 사랑하사 어루만지신 같이 내가 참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만약 저들이 나를 싫어하여 나를 배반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저들을 참으로 사랑하여 종말까지 싫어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약 내가 여기서 쫓겨남을 당하여 나가게 될지라도 나는 이들을 사랑하여 쫓겨난 그대로 남은 세월을 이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참다운 사랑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얼마나 그 손 목사님께서 이 나환자들을 사랑했는지요. 지금하고는 개념이 다르잖아요.
그때 나환자라는 것은 전염성이 있다고 알려졌기 때문에 그 뭐 근처에도 안 갑니다. 제가 어렸을 때도 생각이 나요. 동네에 오면은 돌을 집어 던졌던 게 그 나환자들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도 설교를 하러 가면은 보통 사람들은 비닐 가운을 입고 설교를 하고 손에 장갑을 끼고 이제 들어가서 무슨 일을 하고 이랬는데, 손 목사님은 그 가운도 입지 않으시고 또 뭐 손에 장갑도 끼지 않으시고 그렇게 들어간 거예요. 부모도 버려요. 자녀들도 버려요. 그렇게 버림당한 그러한 그 흉측한 사람들을 그들의 손을 가서 만져주시고 그들과 같이 밥을 같이 드시고, 심지어는 아까 거기에도 나왔지만은 이 피고름을 그 빨아주시고 이러한 아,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손 목사님이 두 아들을 쏴 죽인 그 사람들을, 사람을 양 아들로 삼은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성령 충만해서 된 일이 아니에요. 오늘 다니엘서의 표현을 빌리자면 전에 하던 대로 한 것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이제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오늘 이날에 여러분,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저와 여러분이 한다면은 감사가 터져 나오겠습니까? 추수감사절은요, 여지껏 하지 않았던 감사를 한꺼번에 모아서 감사를 드리는 날이 아니고요. 미루었던 감사를 다 모아가지고 하는 날도 아니고요. 평상시에는 불평불만하다가 이날 하루만이라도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 그런 날도 아니고요. 매일매일 우리가 감사의 삶을 사는 가운데에 이 풍요로운 가을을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는 그런 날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이 감사 훈련이 잘 된 사람은요, 추수할 것이 손에 쥐어지지 않는 그 상황에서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평상시에 이 감사의 근육을 잘 단련시켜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호흡 주신 걸 여러분 감사하세요. 지난주에 목사님, 담임 목사님 주셨던 말씀처럼 걸어 다닐 수 있는 건 여러분 감사하세요. 볼 수 있는 건 여러분 감사하세요. 손가락 움직일 수 있는 건 여러분 감사하세요. 여러분 가정에 가면은 남편이 있습니까? 아내가 있습니까? 또 자녀가 있습니까? 부모님이 계십니까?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예배가 끝나면 초원별로 다 이렇게 그 자리를 마련해서 또 먹게 되잖아요. 먹는 즐거움이 얼마나 큽니까, 여러분?
오늘 한 분도 가지 마세요. 꾸역꾸역 어디라도 들어가셔가지고 식사를 하고 가세요. 먹을 수 있는 즐거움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겁니까? 여러분, 아까 우리가 그 드라마를 봤지만은 얼마나 예수 믿기가 힘들었습니까? 예수 믿으면 총으로 쏴 죽이고 예수 믿으면 고문당하던 그때가 불과 얼마 전이에요. 그런데 마음껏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고 마음껏 이렇게 성도들과 함께 즐겨서 예배할 수 있는 게 여러분 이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얼마나 이게 우리가 감사할 일이에요. 남현교회가 여기에 있다는 거 얼마나 여러분 감사할 일입니까? 생각해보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여러분 감사거리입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감사거리예요. 날마다 우리가 감사의 근육을 단련시켜 놓으면 도저히 감사가 나오지 않는 그 상황, 그런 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추수할 것이 없는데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런 상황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이 손 목사님의 아홉 가지의 감사를 미흡하지만은 흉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니엘처럼 그 위기 가운데에 평상시에 하던 대로 감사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평상시에 일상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감사를 회복하시고 또 그걸 표현하시고 또 얄팍한 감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깊은 감사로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야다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